니브리시의 동작을 따라해 주세요. 3, 2, 1, 시작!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 주세요. 허벅지부터 엉덩이까지 스트레칭 됩니다. 마지막 한 번! 네, 바로 그거예요. 다음은 발꿈치 들기 스트레칭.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복사뼈를 들어 올릴 때 숨을 내쉬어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등펴기 스트레칭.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코어에도 도움이 되는 트레이닝입니다. 마지막 한 세트. 네, 잘하고 있어요. 마무리는 발을 벌리고 옆구리 스트레칭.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몸이 뒤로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숨을 내쉬면서 몸을 기울입니다. 마지막 한 세트. 수고했습니다.
아. 음. 음.
그거지! 우! 아직 갈 길은 멀어 보이지만 기운내서 단숨에 빠져나가자. 기운내! 아주 좋아! 예! 아주 좋아! 길을 선택해서 공격해! 플랭크 엉덩이 들기! Leg raise! 좋아, 움직이자! 숨을 내쉬면서 다리를 들어 올려. 잘했어! 훌륭해! 좋았어! 엄청난데? 오케이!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바로 그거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았어. 좋았어. 좋아, 좋아. 잘했어. 굉장해. 잘했어. 이대로 계속해볼까? 좋았어. 좋아. 앞으로 10번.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파이팅! 앞으로 5번. 오케이. 좋아, 좋아. 앞으로 3번. 할 수 있어. 잘했어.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운이 좋았어. 자, 스킬을 선택해. 스쿼트! 좋아, 움직이자. 엉덩이를 내민 채로 진행하자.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완벽해. 좋았어. 눈부셔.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았어. 눈부셔. 좋아, 좋아.
잘했어. 움직임 좋아. 오케이. 훌륭해. 좋아. 오케이. 엄청난데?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아, 됐어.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허벅지로 푸시. 좋아, 움직이자. 다리를 모을 때는 숨을 내쉬면서. 좋았어. 굉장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나이스. 좋아, 좋아. 대단해. 오케이. 좋아. 완벽해. 좋았어. 최고야. 오케이. 훌륭해. 좋았어. 좋아. 잘했어. 완벽해. 오케이. 잘했어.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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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ce up. 잘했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5번. 좋아. 좋았어. 오케이. 파이팅. 마지막 한 번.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수분 보충도 잊지 마.
스탠딩 트위스트. 제대로 비틀어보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몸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집중하자. 오른쪽, 왼쪽, 절반 남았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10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5번. 왼쪽, 오른쪽, 왼쪽. 완벽해. 복근 가드. 계속해서 조여. 운이 좋았어. 이거 만만치 않은데? 파이팅! 만세 푸시! 자, 가자! 팔을 들 때는 허리가 젖혀지지 않도록. 좋아, 좋아! 눈부셔! 좋아, 좋아! 엄청난데? 잘했어! 최고야! 좋았어! 좋아! 굉장해! 좋아! 나이스! 오케이! 잘했어! 대단해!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페이스를 올려볼까? 잘했어! 좋아, 좋아! 앞으로 10번! 잘했어! 좋아, 좋아! 오케이! 바로 그거야! 오케이! 앞으로 5번! 좋아, 좋아! 잘했어! 앞으로 3번! 좋았어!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퍼펙트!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 다리 교차하기!
확실하게 발을 교차시키자. 1, 2, 1, 2, 1, 2, 1, 2, 1, 2. 6개로 갈라진 식스팩을 만들어보자. 1, 2. 절반 남았어. 1, 2, 1, 2, 1, 2, 1, 2. 앞으로 10번. 2, 1, 2, 1. 앞으로 5번. 2, 1, 2. 잘 해냈어. 저기 휘청거렸어. 찬스야. 러쉬 페달링. 무릎을 제대로 끌어당겨. 나이스 러쉬! 복근 카드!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길을 선택하자. 힘내! 스쿼트! 자, 가자! 광범위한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이야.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았어! 바로 그거야! 오케이! 훌륭해! 잘했어! 최고야! 좋았어! 완벽해! 좋아, 좋아! 대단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엄청난데? 잘했어! 눈부셔! 좋았어!
좋아, 좋아. 굉장해. 잘했어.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좋아. 바로 그거야. 앞으로 10번. 잘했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5번. 할 수 있어. 좋았어. 앞으로 3번. 좋았어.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최고였어. 계속해서 조여. 좋아. 스킬을 선택해줘. 허벅지로 푸시. 자, 가자. 매끈한 다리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야. 좋아, 좋아. 눈부셔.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엄청난데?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최고야. 좋아, 좋아. 훌륭해. 오케이. 움직임 좋아. 좋았어. 대단해. 오케이. 굉장해. 좋아, 좋아. 완벽해. 좋았어. 나이스. 잘했어. 이대로 계속 해볼까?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앞으로 5번. 오케이. 바로 그거야. 잘했어. 좋았어. 마지막 한 번. 잘 해냈어. 스킬을 선택하자. 힘내.
만세 푸시. 좋아, 움직이자. 턱이 위로 들리지 않도록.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훌륭해. 좋아. 좋았어. 잘했어. 대단해. 좋아. 좋았어. 오케이. 굉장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엄청난데? 좋아. 잘했어. 최고야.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오케이. 최고의 배틀이었어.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음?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링콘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발을 벌려 손을 무릎에 대고 엉덩이를 낮춰주세요. 왼쪽 어깨를 안으로 넣어 왼쪽 고관절을 스트레칭합니다. 몸을 정면으로 되돌립니다. 오른쪽 고관절도 늘려주세요. 무릎이 안쪽을 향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왼쪽 무릎을 굽히고 엉덩이 뒤에서 발목을 잡아주세요. 무릎을 뒤로 당겨서 허벅지 앞쪽을 늘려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왼팔을 오른쪽으로 뻗고 오른팔로 감쌉니다. 팔을 오른쪽으로 당겨 왼쪽 어깨 근육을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허리가 함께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왼손은 앞으로 뻗고 오른손으로 왼손 손가락을 누릅니다. 왼쪽 손목을 젖히면서 팔의 앞면을 늘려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당겨지는 쪽의 팔꿈치가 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몸 앞으로 손깍지를 낍니다. 손바닥을 앞으로 뻗어서 등을 늘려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